왜 연기가 안 나느냐면 불에서 밑에서 기름이 떨어져서 열이 붙었는데 이건 양쪽에서 열을 가하니까 여기로 떨어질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연기 발생이 안 되는 거야. 삼겹살은 연기 안 나. 석쇠만 잘 깔아. 이 열을 받으면 이 안에 막 이게 천도가 너무 많아. 지금 이제 숯이 전체 안 붙고 그리고 고기가 너무 여기 약간 비쳐 이거 뚜껑을 닫고 구우면은 연기가 이리 나오는데 있잖아. 일회용품 여기다가 있을 때 선풍기 하나 틀어놓으면 봐봐, 겨울에 난로를 가지고 색깔 어때?
보세요.
보세요. 색깔. 네?
상태 보면서 이제.
여기서
지금 이게 한 3분 걸린 거예요?
아니 3분도 안 걸려요.
아니죠.
지금 현재 이제 불이 지금 현재 불이 셀 때는 3분 납다면 다 타지.
3, 40초 정도밖에 안 걸려요.
그러니까 그건 여기 굽는 사람이 몇 프로를 구워야 식당에 가서 맛있게 먹나. 초벌구이니까 다 똑같이 안 구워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덜 익은 것 같으면 여기다 내놓고 바꿔치기 한번 석쇠 구겨가지고. 이게 막창 굽는 거 이거 따라올 게 없어요. 전기 기계도 기계적인 게 아니면서도 연기 안 나잖아요. 발생 안 되잖아요. 봐봐. 테이블에 이걸 좀 더 익힐까?
됐어요, 이 정도면.
이 정도면 색깔은 잘 나오죠?
예.
좀 더 구워서 방금 불 튀어 있어요? 먹어봐야지.
예.
연기 안 나죠? 이렇게 하는 거야.
2880
이게 물이요. 이게 수분.
이게 아니라
엉기질 않잖아. 하얗게 돼지 기름 같은 엉겨할 거 아니야. 기름?
이 물이 그러니까 밑에 있는 물이 증발되면서 거기에 코팅이 되는 거예요.
기름? 벌써 기름은 다 빠졌어.
코팅이 돼.
이게
그러니까 손님 오면 닫아놨다가 이렇게 열고 2초이나 차이나?
그렇지. 열고
그러면 이거 저 안에 그건 닫아놓고
다 닫아놓고 열이 셀 때는 다 닫아놓고 구워도 여기 연기 조금만 나는 거야. 까만.
아니 됐어요. 그 정도만 해서 좀.
이 상태를 보는 거 한번 해봐.
그리고 이거 빨리.
어?
한번 해봐야지.
아니
아니 내가 이따 이거 남은 걸로 한번 해볼게.
나 몸이 하나예요. 뭐 불판 갖다 놔라 뭐 해라 이거 봐라 저거 봐라.
알았어, 알았어. 기가 막히지 않냐 색깔? 어? 여기 와서 있잖아. 이걸 여기서 해서 사진을 왜 이런 걸 다 찍어놓는 거야? 위에 해가지고 막창 같은 거 있잖아. 응?
네.
우리만 여기 다 잘라서 볼 수가 있잖아.